대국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인사를 나눔과 동시에 말이죠.
네.
에, 우측돌 접으면서 포문을 열었어요. 아주 뭐, 최금을, 아, 오상인 사단의 후수 방어 말이죠.
네.
에, 일명 제국기 전법을, 아, 어디로 가야 되나? 아, 거기요. 네, 그렇게 놓고 좌측에, 아, 그, 그렇죠. 저는 그렇게 해서 상 나오고 마가 견마차고, 역시 그렇게 가는 거죠. 네, 신대순 구단이 그 상계동 방면에서요, 에, 사무실을 하나 개설을 했죠.
네.
장기 교실이요.
아,
네, 후진 양성을 하는데요. 아, 거기 역시 맞으니까 올렸죠. 음,
지금 오상인 사단의 모습인데요. 신대순 구단의 수에, 아, 사가 올라오면서.
네. 신대순 구단이 면의 철도를 안으로 모았어요.
네.
아, 보통 보면 우측 사를 올리는 것이, 예, 예, 어느 정도 항공하는 수준인데요.
네.
좌측 사를 올렸어요. 저기 조를 그대로 방치하고 포가 뒤로 넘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오른쪽에 설령 포가 조를 치면 상이 앞으로 나가서 말을 치는 건데요. 네, 그 부분에서의 상졸과 마 바뀌는 부분인데, 한이 좋느냐, 초가 좋느냐, 여러 가지 이론이 좀 분분하죠. 아, 신대순 구단이 세 개를 앞세우고 마가 앞으로 나갔어요. 우수에서는 우측에 있는 병을 안으로 당겨서 대만 하면 말이죠.
예.
에, 나름대로 충분히 만하죠. 왜냐하면 좌측에 좌이병도 마가 지금 거기 견마하고서 행해주고 있는 거고요. 아, 신대순 구단이 장기를 또 당차게 놓는다 그럴까요?
네.
단단하게 보는데요. 힘을 보여주는 거죠. 지금 좌측 사를 올려서 궁이 본래 사다리로 가고요.
예.
우사를 놓고 위에 있는 포가 우측이, 우측, 네? 마뒤로 숨겼다는 얘기죠. 네, 그리로 빠집니다. 네. 보통 보면 우측으로 빠지는데요. 상대 한궁과 대각형으로 지금 운용을 갖추고 있어요.
아, 신대순 구단이요.
네.
에, 장동건, 에, 장동건 씨라고 그러죠. 태극기 거기 마가 뒤로 빠졌는데요.
예.
네, 오상인 사단이요. 네, 포가 뒤로 넘어가는 것은 우측의 병을 당겨서 대를 하자, 이런 욕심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네.
좌측에 올라가 있는 병 말이죠.
네.
올라간 병은 대를 못하기 때문에 뒤가 허약해질 수 있다는 거죠.
신대순 구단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병이 지금 차가 걸었죠. 아, 그렇게. 에, 뭐, 둔다면은, 신대순 구단이 차가 가서 뭐 차대하고, 아, 음, 당연히. 네. 아, 좌측 능선이 말이죠. 네. 아, 오상인 사단이 아주 그냥 주로적으로 거기 한번 자웅을 겨루자 말이죠.
네.
이건 피해서, 아, 자, 신대순 구단이 힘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기물 교환을 하면서.
에, 저기서 뭐 상이 나와서 한번 건드려 볼 수도 있습니다. 상이 나오면서 좌측에 사를 한번, 네, 몰아볼 수도 있죠.
예.
네.
아, 김사범님하고 신대순 사범하고의 대국은 어땠습니까? 기억에 나는 대국이 있습니까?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명인전, 이게, 명인전이었죠.
하나, 둘, 셋,
예.
에, 이천 년 아마 정도 됐을 텐데, 에, 당시
넷, 다섯.
네.
제가 신대순 구단하고 십육 강전에서 만났거든요.
예.
에, 두 판을 비기고 세 번째 판에서 제가 네, 점수를 땄어요. 근데 그 다음에 누구냐? 저쪽에서 올라간 사람이 이제 김경중 구단이고 신대순 구단이에요.
예. 구단이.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제가 세 판까지 뜨면서 신대순 구단이 맥이 빠져가지고 김경중 구단이 쉽게 패퇴를 하고 말았어요.
하나, 둘, 셋,
아,
좀 신대순 구단이 그 당시 미안하더라고요.
넷.
네, 그냥 쉽게 그냥 결국 질 거 말이죠.
어, 아, 이것도 겸손하신 <laughs> 말씀이시고.
그냥 정보성이 오히려
일단 그 상황에서는 최선을 서로 다 하신 거니까.
빈틈이 없어요.
어,
전 그, 최국수, 그, 최국수 장기를 많이 배워서 배웠는데, 최국수 장기가 좀 화려하다고요.
어.
제가 좀 장기를 쓰면 좀 화려하게 좀 쓰려고 그래요. 양포를 쓰고 뭐 이렇게 다양하게 공격도 좀 하고 말이죠.
그럼 최정윤 구단의 그 포진 형태는 오늘 지금 오상인 사단이 쓰는 형태가 됐습니까? 그 오른쪽에, 예.
좀 유사하지만은 좌측에 이병 올라가는 거는 최, 최정윤 구단의 포진에서는 별로 좀 드문 포진이죠.
아,
최정윤 구단이 진영을 갖춰놓고 양포를 많이 쓰죠.
아, 포를 많이 쓰시는군요.
그렇습니다. 저기서 말이죠. 차가 상을 치게 되면 아래는 포가 넘어, 좌측 넘어가기 때문에 그 차가 갈 자리가 없어요. 그래서 거기 에, 깜짝 쳤다가는 큰일 나죠.
예.
최종윤 구단의 그 장기를 치는 그런 거 보면 말이죠. 그 포가 자체로 우측으로 탁 던질 때요.
예.
고공 말이죠. 한 거의 뭐 몇 미터 위에 던져도 그냥 착 가라앉는다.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그 자리에.
어.
그래서 며칠 동안 그 연습을 해봤는데, 예?
<laughs>
밤새도록 그 연습했어요. 그 포만 가지고 말이에요. 위에서 떨리는 몇 미터 높이에서 얼마나 힘을 주면서 던질 때 말이죠.
예.
예. 각도를 얼마나 줘야 되느냐 말이죠.
아.
뭐 많이 했는데 그 멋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 겸손한 말씀이신데, 하여간, 어쨌거나 그 최종윤 구단은 전설적인 그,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살아있는 선수들이.
예. 신대순 구단의 모습입니다. 신대순 구단은 누구의 영향을 좀 많이 더 받았을까요?
네, 또 독자적인 기분이 강하고요.
네.
네. 네, 오랫동안에 그 한국 그 장기계 거목인 그 이남춘 구단, 송준 구단 그 시대를 말이죠.
예.
그 타파한 사람, 사람들이 결국은 김경중 구단, 신대순 구단이거든요.
어,
장기기에 새로운 바람을 몰고 왔죠.
세대 교체를 한 신세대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명인전 초대 이 대에는 황문수 팔 단, 지금 명인전에서 도전자로 나서고 있는 말이죠.
예.
했습니다만 당시 황문수 팔 단은 인정을 하지 않았어요. 에, 그렇게 말이죠.
어,
아직 좀 부족하다. 아.
근데 신대순 사범하고 김경중 구단은 인정을 했습니까?
음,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당시 이제 신대순 구단이 일찍이 이제 프로가 됐고요.
하나, 둘,
예.
에, 김경중 구단도 일찍이 됐습니다만 그 당시 아마추어 생활은 에, 신경준 구단이 조금 많았죠.
셋, 넷, 다섯.
어,
그때 아마추어 당시에 김경중 구단을 에, 송정일 구단이 김경준 구단을 데리고 저희 집에 왔었어요. 에, 그러면서 김경중 구단이 앞으로 큰 대목이 될 거라고 말이에요.
어,
그때 아마 송정일 구단하고 상 하나 정도는 아마 차이가 났을 무렵인데도 불구하고, 에, 귀재가 많이 신기하게 힘들었다고. 결국, 에, 송정일 구단이 신, 에, 김경중 구단에게 패퇴하고 말잖아요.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당시 그 집에 왔을 때 송정일 구단이 김경중 구단을 몇 가지 좀 가르친 걸로 제가 기억이 나요.
어, 이제 혼자 넘기 힘든 벽들을, 그러니까 결국은 김경중 구단은 좋은 스승들을 또 통해서
네.
기본적으로 오상인 사단은 이 부산 지역에서는 또 많이 계시지 않습니까?
음. 네? 그렇죠.
예.
부산 팔팔 지원에 나가서 말이죠. 남상은 사단을 에, 많이 나왔죠. 아, 거기 그냥 에, 들어서면서 아, 신교수 불의를 냈어요.
네.
좌측의 마의 그 마와 상의 연결고리를 차단하면서 우측의 차가 좌측에 말을 걸고 넘어가는 거죠.
어,
마가 그냥 와서 상을 에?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아, 음. 오상인 사단은 그 음악 감상을 아주 에, 즐기죠.
예.
아, 저기서도 이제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밑에 있는 졸로 올라가실 것이냐 말이죠.
예.
지금 저기 면에 있는 졸 좌측을 한 건 말이죠.
예.
그 졸이 다시 앞으로 앞으로 진격하자 이런 뜻이죠. 아래 졸은 그대로 등선에 붙여놓고 그 졸을 앞으로 계속 시키자는 거예요.
예.
좌측 그 능선을 밟으면, 예? 일단 우측에 있는 삼병이 말이죠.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뭔가 차진 쪽에 와 있어야 되는데, 거기 그냥 좀 꽁충 뛰어서 가는 방법 없나요?
하나, 둘, 셋.
이게 막혀있는 느낌이 드니까요.
예.
네. 조금 답답하게 보이네요.
그, 그 병이 한 칸 아래로 떨어져 차가요.
네.
그럼 다시 한번 쭉 밀고 들어서죠. 말을 몰고. 좌측 능선이 붕괴되기 시작하는 거죠. 에, 신대수단이 지금 기무상으로 갔습니다. 마의 상병이 바뀐 거거든요.
예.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결국 오늘의 한판의 승부처는 말이죠.
하나, 둘,
네.
좌측에 올라가 있는 저졸.
셋, 넷.
그 졸이 어떻게 지금 믿어주느냐 말이죠. 오상인 사단은 그 졸의 움직임을 아주 면밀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귀상, 우측에 있는 상이 말이죠.
네.
에, 한의 차 뒤로, 지금 갈 수는 없습니다만 언젠간 그 자리로 가서 능성에 있는 마와 사를 동시에 노려봅니다.
네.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상인 사단 장기 잘 주는 그 비결 있잖아요.
네.
네, 그런 걸 좀 여쭤보고 그러면은 스스로 배우라고요. 스스로 배워라. 네.
어, 진짜 어려운 말이네요, 지금.
<laughs> 얼마큼,
네. 제사 회 케이비에스 장기왕전입니다. 지금 본선 이 회전 대국인데요. 오상인 사단이 부산에서 올라와서 오늘 한을 잡고 있고, 서울의 신대순 구단이 수를 잡고 있습니다.
그 분 오상인 사단은 얼마큼 장기전 열의를 갖고 있느냐 말이죠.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한
예.
셋, 넷, 다섯.
에, 물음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차를 약간 뒤로 뽑아서 상이 나갈 수 있는,
네.
네. 좌측의 차와 우측의 조를 한번 보고요. 네, 그러나 오른쪽에 있는 포가 좌로 넘어갈 수 있는 발판은 네? 잠시 차단이 되죠.
네.
지금 우측의 삼백이 거기서 그냥 가만히 내려져 있죠.
음. 네.
뭔가 안으로 들어와서 올라와 있는 병졸과 말이죠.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네.
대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둘, 셋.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아, 역시 그 자리가 예? 명당자리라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차가 우측으로 쭉 빠지면서요.
오상인 사단 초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장이 말을 노리고 그 차는 내려가서 포를 또 잡으러 갈 수 있죠.
네. 오늘 대국에서 지금 초반에 그 오상인 사단이 아까 그 이제, 어, 최정윤 포진이라고 말씀하셨었는데, 예, 어떻습니까?
네. 네, 실행기관 포진요.
그 효과가 살아나고 있나요?
지금은 좀 몰리는 듯한, 아, 보십시오. 좀 몰리는 듯한 기분인데, 좌측에 이병을 올린 것이 좀 아쉬운 게 많아요.
네. 네.
지금 변형된 면상 포진까지 나왔는데, 지금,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아, 거기서.
오상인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아, 지금, 네, 그렇, 그렇군요. 지금 가서 상에 가서 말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도로가 친다 그러면 우측에 가서 차가 눌리는 것이 있으니까요.
예.
아, 지금 가서 칠 수가 있죠. 또 거기서 한숨을 또 돌리고, 에, 저런 수에 많은 사람들이 울었죠. 에, 또 안으로 돌리면 좌측에는 포가 또 가서 또 기차를 또 들었을 것 같은데. 아, 양포로,
어, 양포로 사를 눌러놓고요.
그 다음에 조를 올려서 상을 몰자는 건가요? 아, 거기서 아, 또 다르게 차를 걸고 마맥을 막으면, 아, 정말 현란한 드리블을 보는 것 같아요.
어,
저러다가 그냥 떨어진다고요.
예.
네.
예측했던 수들보다 다른 수들이 나오면서 한 수 한 수 템포를
아,
오상인 사단
늦춰버리니까,
계속해서 상대로 하여금 꼼짝달싹 못하게 말이죠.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예.
아주 그냥,
둘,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말을 후퇴시키고, 그 다음에 또 조를 올려서 상을 몰고, 아, 참. 신대순 구단 그 단펀치에 말이죠. 어?
예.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냥, 어?
펀치가 계속 나오니까요.
어, 힘 돌릴 틈을 주지 않고 계속, 어? 그 졸 다시 올라가서 마 도망가면 또 차가 또 이렇게 있잖아. 어.
그렇죠.
그 신대순 구단 얄밉다고 해요. 저렇게 하면. 아, 너무 아주 그냥 요리조리 말이죠.
오상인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그렇죠.
몰아붙이면서.
쉴 틈을 안 주는데요.
하나, 둘, 셋, 넷.
아, 막 그냥, 그, 그랬잖아. 너무, 너무 약 올리면 안 돼요. 오상인 사단 싫어하잖아요.
그렇죠.
아, 좌측을 밟아서 상을 몹니다마는, 거기 또, 소위 그 대못을 치면서 말이죠.
아니, 그리고, 예. 아,
차를 좌측으로 가지 못하고 다시 와서 지켜주십시오. 상대는 계속 동선 안에 기물을 모아놓게 하고, 그 차가 우측에 포 앞에 갖다 놓을 무렵에 좌측의 능선에 졸이 올라가면서 말을 몰면 그 마가
오상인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잘 밟았죠. 저기, 저기 오십시오.
자, 저럴 때 그냥 내 속이 타는 거예요. 속 안 타는 약도 먹고요. 네.
그럼 뭐, 프로 기사들이 제일 많이
오상인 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laughs>
사시겠는데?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일단 마가 갈 자리가 없어요. 마가, 자, 거기서 계속 시청하잖아. 네. 상으로 저기 있는 사도 아마 또 노려보고 있잖아요.
이제 그물 차이가 나네요.
네. 삼병대 삼병, 양부양, 양부차마. 네, 상 하나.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좌측에 상 하나가 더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점을 일 점 오를 공제, 점을 빼고요. 일 점 오 점이 남죠.
네.
일곱, 여덟.
이거 지금 형태도 좋습니다. 예. 그 좌측에 상 들어와서 가운데 살을 쳐도 좋습니다. 그런 얘기죠. 에, 나도 상이 살을 칠 수 있으니까요. 예, 마음대로 하십시오. 뭐 그런 얘기도 되고. 저는 우측에 병을 좀 몰아놨기 때문에 우측에 마가 포 앞으로 달려나갈 것 같은데요. 상이 살을 칠까요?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아니면 우측에 마가 포 앞으로 갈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뜸들이지 마시고 빨리
마가 맞지 않아요.
일곱, 여덟.
말씀하세요. <laughs> 아, 거기 일단 나서네요.
아, 신대순 구단이 생각했던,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반대로 지금 계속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전혀 지금 상대방에선, 예,
상대가 지금 예측하지 못하죠. 예. 그래서 상대가 예측하지 못하는 곳으로 일단은 자꾸 자꾸 움직여요.
예,
상대 뜻을 거슬려야지만 상대의 기물이 들여들을 수, 들여놓을 수 있는 거니까요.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살을, 예? 살을 빨리 와서 저기, 예? 잡아주십시오. <laughs> 오상인 사단이 좀, 예, 제가 보니까 좀 속이 탔던 것 같아요. 예.
네,
예, 목을 좀 죽여야 되겠어요. 마가 아래에 있는 병 말이죠.
네,
치고 또 병이 말을 제압할 때 아래에 있는 포가 가서 또 병을 제압하고요. 살을 넣으면 또 포가 뒤로 넘어 장면 돌리고. 자, 그렇게도 또 것 같은데,
예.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신대순 구단 그렇게 안 될 것 같아요.
하나, 둘,
신대순 구단은
예.
셋, 넷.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걸 알고 전혀 다른 쪽에 공격을 하지 않을까요?
<laughs> 저거 보시죠. 예.
그렇죠?
예, 그걸 알고, 예?
예.
꼭 그렇게 둬도 충분한데 또 상이 나가서 또 살을 한번, 예, 몰아보면서 살을 올리면 좌측에 있는 또 상이 둘이 쌍으로 서 있다 이거죠.
신대순 구단이 약간 말씀하신 것처럼 그,
네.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이 세대교체 주역으로서
그렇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또, 어쩌면 이제 그 벽을 또 다음 세대를 또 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섯.
오상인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저기 살을 올려서 면에 있는 포가 뒤로 넘어가서 우측에 포를 지탱해주고 살을 거기 뽑아내자는 건가요? 일단 살을 살짝 올려서. 아, 거기서 공을 신대순 구단이 잠시 거기서 휴식을 취하고 있어요. 예. 좀 더 기다려보자 이런 얘기죠.
예.
그 때를 기다리는 것도 좋은 거죠.
오상인 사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말을 어떻게 운신하느냐 말이죠. 마가 좌측 뒤 들어올 수도 있고요. 우기로 들어올 수도 있고. 상을 불러들였다가 좌로 가서 한번 논포를 한번 노려보고도 싶고요.
신대순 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네.
좌측 아래에 있는 상도 뭔가 네, 지금쯤에 일단 거기 불러드립니까?
셋, 넷.
그렇죠. 그래서 좌로 날아가고 싶고요. 그랬다가 또 뒤로 들어올 수도 있는 거고 우측에 이병 노려볼 수도 있는 거고요. 지금 그 무렵에 오상인 사단은 경도를 한 칸씩 안으로 불러들였습니다만은 더 이상 진격이 좀 어려워요. 좌측에 마가 뭔가 앞으로 나가서 상대 면포와 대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네, 저기 간 것은 다시 안으로 불러들여서 말이죠. 우측에 있는 양이병과 대를 하자, 막 그런.
예.
오상인 사단 첫 번째 초읽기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최종윤 구단의 또 후수 방어 오늘 얘기 나오는데요.
대국 종료 오 분 전입니다.
예.
에, 사실 후수가 좀 발이 느린 것은 있어요. 포진 짜기 어려운 게 있습니다만은 나중에 그 운용하는 요가 아주 신용단 탁월한 거거든요.
아. 그럼 최종윤 구단은 후수일 때도 강했나요?
그렇죠. 예. 늘 신포진을 입고 나오곤 하죠. 자, 이제 기회가 됐네요. 아, 거기서 또 궁을 만들어가요? 그러니까 신대순 구단의 그 기물 운영법이 말이죠. 에, 쉽게 듣고도 말이죠.
네.
계속 좋은 자리를 향해서 간다는 기물입니다.
신대순 구단.
아, 이제 궁을 돌려놓고 편하게 가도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예.
급할 것이 없다 이런 얘기죠. 역시 오상인 사단의 한방 공격이 있다고 보고요. 역시 조심스럽게 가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좌측에 졸은 일단 희생이 되죠.
네.
아, 장군 불리고 가서 했다는 거는 역시 공을 안으로 돌려놓고, 아, 거기서도, 아, 바로 또 거기서 막네요.
대국 종료 삼 분 전입니다.
아.
참 생각한 수들이 아닌 수들로 많이 움직였어요.
네. 네, 우측에 있는 병치요.
예.
네, 그 마가 지금 상자리로 네, 들어올 수가 없다는 거죠. 상이 나가 있기 때문에. 네. 일단 상이 다시 들어와야 되겠죠? 상은 어느 쪽으로 불러드리냐, 이런 얘기죠. 자, 사절로 갈 것이냐, 아니면 면으로 불러드릴 것이냐. 면으로, 예.
오상인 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예, 그 마가 다시 들어와서 한번 면포를 한번 보고, 장군도 한번 보고 그러자는 건데요.
네.
예, 저기 포가 사를 치고, 예, 사를 장군, 또 넘은 장군. 예, 차가 들어가 지켜야 될 것 같은데요.
대국 종료 일 분 전입니다.
오상인 사단 첫 번째 초이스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예, 좌측 장군, 예.
네.
<laughs> 아, 그러기 전에, 예. 아유, 뭐, 예.
예.
음,
신대순 구단이 승리를 했습니다. 이제 삼 회전 진출을 결정지었습니다.
예.
네.
저희는 뛰어 있는다는.
어, 신대순 구단과 맞선 오상인 사단도 사실 오늘 예, 이 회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나름대로 준비가 있었는데 워낙 신대순 구단이 좀 몰고 나와서 예.
음, 그렇죠. 예. 그, 역시 좌측에 병, 이병을 올림으로 인해서 거기에 대가 되고요.
예.
그리고 좌측에 그 졸 하나가 계속 앞으로 투입되면서, 예, 상도 나가면서 약하게 되죠. 그 부분이 우측에 삼 분이 좀 안으로 들어와서 좀 지탱이 되는데, 좌측 병 올린 것이 뒤가 약해지죠.
예. 그러니까 이제 신대순 구단은 삼 회전에 진출하고 또 오상인 사단은 다음 기회를 또 한번 우리가 기대해야 되겠습니다.
예. 그렇네요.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여러분과 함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